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은 칠십칠 과를 공부해 볼 거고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だんだん気持ちが冷めて別れたそうです。だんだん気持ちが冷めて別れたそうです。 점점 마음이 식어서 헤어졌대요. 음, 좀 슬픈 일이긴 하지만 뭐 잘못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곁에 있을 때 잘하자고요. 순서대로 보죠. だんだん 점점 뭔가 서서히 변해가는 그런 모양새고요. 気持ちが冷めて気持ち가 마음이나 감정입니다. 뒤에 나오는 冷めて 기본형은 冷める로 식다인데요. 음식이 식을 때도 쓸 수 있는가 하면 이렇게 마음이나 감정이 식을 때에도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우리하고 쓰임이 같다고 보시면 돼요. 別れたそうです. 이 부분이 바로 이번 과에서 공부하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모든 품사의 보통형 뒤에 そうだ를 붙이게 되면 뭐뭐라고 한다라고 해서 책이든 사람이든 티비든 어떤 출처를 통해서 알게 된 정보를 전달하는 전문 표현이 되겠습니다. 別れる는 헤어지다, 이별하다라는 기본형이고요. 헤어졌다, 과거를 표현하고 싶으면 別れた가 돼요. 그 뒤에 そうだ를 붙여서 別れたそうだ, 이게 바로 헤어졌다고 한다, 전해주는 말이에요. そうだ 대신 そうです 높임체로 표현하게 되면 別れたそうです, 헤어졌다고 합니다. 헤어졌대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대표 문장 같은 경우에는 출처를 밝히진 않았어요. 우리 평소에 일상 회화에서는 누구누구에 의하면 뭐뭐라고 해, 이런 것보다 그냥 뭐뭐래, 뭐뭐라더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지만 출처를 밝히고 싶다면 혹은 밝혀야 하는 상황이라면 何々によると, 誰々によると, によると로 붙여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일기예보에 의하면 비가 온다고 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다면 天気予報によると雨だそうです. 何々によると 이런 거 넣을 수 있겠습니다. 응용 문장 만들어 볼 텐데요. 주어랑 출처 헷갈려 하실까 봐 제가 일부러 다 빼버렸습니다. 첫 번째는 간식 먹는 시간을 좋아한대요. 누가? 누구는 상관없는 거예요. 만약에 선생님이라고 하면 선생님 간식 먹는 시간 좋아한대요. 선생님이 간식 먹는 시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선생님한테 들은 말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런 표현인 겁니다. 간식 먹는 시간, 간식이 바로 おやつ, 시간이 時間이어서 おやつの時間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좋아하다는 好き죠. 네, 기본형이 뭐예요? 好きだ예요. 자, 기본형 好きだ 뒤에 そう를 붙여서 好きだそうだ 이게 바로 좋아한다고 한다 전해주는 말이에요. 다 없이 好きそう 하게 되면 다른 표현이 돼요. 어, 좋아하는 것 같아. 취향 표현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다를 넣어두시고 좋아한대요 높임체로 표현했으니까 好きだそうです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문장 만들게 되면 おやつの時間が好きだそうです。
おやつの時間が好きだそうです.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바빠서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른다고 한다. 우리 이런 거 평소에 많이 쓰죠. 걔 언제 온대? 몰라. 일이 바빠서 언제 올 수 있을지 모른대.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단어는 다 알려드릴게요. 바쁘다는 忙しい, 언제는 いつ, 오다는 来る인데 올 수 있을지, 올 수 있다는 가능형이니까 来る는 来られる로 바꿔주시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할 때는 か를 넣어주시면 돼요. 모르다는 わからない니까 わからない 뒤에 そうだ를 넣어서 わからないそうだ 이게 모른다고 한다예요. 문장 만들게 되면 忙しくていつ来られるかわからないそうだ。忙しくていつ来られるかわからないそうだ. 그런데 모른다고 한다. 이거 문어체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말할 때는 모른다고 한다 이렇게 안 하고 모른대, 모른다더라 이렇게 얘기하죠. 일본에서도 わからないそうだ 이거는 문어체이기 때문에 만약에 어, 전달하고 싶어요. 말로 하는 상황이라면 そうだ 뒤에 よ를 붙여서 そうだよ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일흔일곱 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そう가 나왔는데 지난번에 공부했던 취량소호랑은 다릅니다. 복습할 겸 앞에 거랑 비교해보면서 해보시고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할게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